See the gold up in the hills. It's got nothing to do with us. And eventually it'll rust.
네, 이 제품은 포켓포춘이라고 그 이제 핸드폰 액정 클리너로 낸 건데, 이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이렇게 포장지를 뜯으면 이렇게 기기와 깔때기가 들어가 있는데, 얘가 이렇게 나오고 깔때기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, 이 깔때기 안에 이렇게 물 부으면 물도 부을 수 있고 이제 다른 액체 상태인 것들은 모두 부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부은 다음에 깔때기를 빼주고 뚜껑을 덮어주고 하면 이렇게 분쇄가 됩니다. 이제 처음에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계기는 이제 핸드폰 액정에 이제 물이라던가 그 알코올 액체 같은 이제 액정 클리너를 이렇게 분수를 해서 이제 닦아서 이제 코로나 시기에 이제 핸드폰 액정을 소독하려고 이 처음 낸 제품인데, 그거를 비롯해서 이제 여러 가지 액체들을 넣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미스트라던가 그 좀 얼마 남지 않은 향수라던가를 넣어서 이제 같이 분쇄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제 그 제품 종으로는 이 파란색이랑 빨간색 버전 두 가지가 있어서 이제 뭐 원하시는 색상을 고르실 수 있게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